야, 간다. 안녕? 오늘도 따랑스러운 따니 방송에 온 걸 환영해. 따니, 우리 불꽃들 많이 기다렸다? 불꽃들도 따니 많이 기다렸다? 기다린 만큼 따니가 많이 많이 귀여운 짓 해줄게. 자, 잘 들어봐. 음, 사랑해. 따니가 불꽃들을 위한 I love you 곰돌이가 되어줄게. 이 말을 꾹 누르면 I love you 쭉 짠! 씨발. 사실 이마에 있는 건 I love you 버튼이었다. 불꽃들이 누르면 I love you 하고 소리가 났나? 신기하지? 내가 불꽃들을 위해 준비했다. 이제부터 이마를 꾹 누르면 I love you 해줄 거야. 그리고 그리고 하나 더 있어. 머리를 쓰다듬어주면 음, 쭉 뽀뽀를 해줄 거야. 불꽃들이 원하는 거 이거 아니야? 음, 그럼 어쩌지? 조금 더 귀한 걸 원하는 거야? 여기서 더 귀여울 수 없는데. 사실 그냥 나 자체로 사랑스럽지 않은 거야? 그러면, 그러면 땅이 울 거야. 에이. 씨발. 따니는 불꽃들이 좋아해 줄 줄 알았는데. 그래서 열심히 준비했는데. 따니한테 귀엽다고 안 해줄 거야? 사랑스럽다고 안 해줄 거야? 해줘. 안 해주면 흥! 삐질 거야. 따니가 흥! 삐지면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지? 따니 삐지면 엄청 물어주기 힘들다? 물어주려면 따니만 안아줘야 하고 따니한테 뽀뽀도 많이 해줘야 돼. 그러니까 따니 삐지지 않게 귀엽다고 사랑스럽다고 해줘. 얼른 얼른 나 그렇게 해줄 때까지 숨 참고 기다릴게.